우리 가지 지금 요러고서는 할미한테 쓰담 받고 자기 혼자 또 저렇게 누워있는 거예요. 자고 일어나자마자 이리 와서 쿵 하고 누워가지고 옳지, 응, 저러고 있었어요. <laughs> 가지 잘했어? 잘했다고. <laughs> 가지 아주 잠도 편하게 잘 잤지? 어떻게 이렇게 잠을 예쁘게 잘 잘 수가 있어? 뭘 그렇게 쳐다봐. 아이고, 이제 좀 움직일까? 응, 좀 더 쉼표해라. 가지 뿅. <laughs> 지금 계속 이렇게 하고 있어요. 가지 잘 자라. 잘 주무셔. 할미가 얘기해도 지금 꼬리 살랑살랑 안 하고, 아유, 새근새근 자네. 숨소리가 이러면서 자네. 가지 잘 자. 뿅. <laughs> 아, 들어가자니까 그냥 계속 앙앙거리네. <laughs> 저렇게 꼭 할미 왔어. 가자. 가지야. 아이고 진짜. 에 그래. 어떻게 하라고. 응? 응. 아, <laughs> 여기서 쉬고 싶어? 들어가고 싶지는 않고? 이제 자야 할 시간인데 우리 가지. 아유, 이렇게 할머니한테 오고 싶었어? <laughs> 아유 참. 할머니 옆에 이렇게 <laughs> 있고 싶어서 그랬어? 가지 들어가면은 또 잘 자는데. 응? 꼭 처음에 들어가기 싫다 그래. 왜? 그렇게 잘 자면서 <laughs> 계속 아, 아 이러면서. 음. <laughs> 응? 아유, 왜 또? 어. 아이, 괜찮아. 아이고. 어우. 응. 어디로 가시게? 또. 어. 어, 방에 들어가자 그래도 싫다 그러고. 할미 지금 여기서 자려고 누웠잖아. 화장실도 갔다 오고 맘마도 먹고 어떻게 하라고 쓰담도 받고. 응? 가자. 가지 쉼표? 응, 아기 사자. 아기 호랑이. 가지 쉼표. 뿅. <laughs> 아이, 그래. <laughs> 그럼 거기서 쉼표 하셔. 바로 따라 들어왔네. 아이, 참. 이렇게 따라 들어올 거면서 할비 나오셔서 할미가 들어왔더니 할비랑 있으라 그러고 할미 들어왔더니 바로 이렇게 따라 들어왔어요. 가자, 이제 자자. 응? 할미 피곤해. 가지도 피곤하네. 줘봐. 아, 할미 불 꺼줄게. 자자. 할미 불 끌게. 튀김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굿밤 되십시오. 가지랑 할미도 굿밤 할게요. 우리 가지는 저녁에도 아주 잘 잤어요. 저녁잠. 지금 에옹에옹 거리면서 캐슬에도 몇 번 올랐다. 아니, 저기 캐더커 거기에도 몇 번 오르락 내리락 하고 부엌에 왔다 갔다 하고 장난감 좀 치고 다니고 그러다가 또 할비방에 가서 아우 아우 그래서 할비 나오시게 하고 그래서 할비랑 있어라 그러고 할미 들어왔더니 바로 따라 들어왔네요.
가지 할미 자야 돼. 너무 졸립다. 오늘은 할미 먼저 잘게. 가지뿅. 제가 지금 가지뿅 이랬더니 일 분도 안 돼가지고 바로 건너가요. 저렇게. 가지도 지금 졸려요. 불 꺼주면 바로 잘 것 같아요. 오늘은 꾹꾹이를 하시네. 음, 아이고 눕네. 아까는 앵앵 거려가지고 가지 왜 그래? 그러고 할미가 일어났더니 <laughs> 바로 비닐에 가서 쿵 하고서는 눕는 거예요. 쓰담 해달라고. 아, 그래서 또, 또 쓰담 한참 하고. 그래도 그렇게 자기 표현을 해요. 쓰담 해달라고. <laughs> 아, 이제 눈 감네. 가지야, 그럼 꾹꾹이 하다가 자. 할미 불 꺼줄게. 가지뿅.